프랑스의 명품 브랜드 디올의 국내 매출이 최근 1조 원을 돌파하면서 경제 분석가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특히 이 업적으로 디올은 루이비통과 샤넬에 이어 한국 시장에서 세 번째로 1조 원을 달성한 럭셔리 브랜드가 되었다. 이러한 성과가 더욱 주목받게 만든 것은 디올이 1997년 한국 시장에 진출한 이후 약 27년 만에 처음으로 이를 달성한 것이다. 미디어는 이러한 빠른 성장 속도를 방탄소년단 BTS의 구성원인 지민의 영향력으로 설명하고 있다. 그는 작년부터 디올의 글로벌 앰배서더로 활동 중이다. 글로벌 매체 스포츠키다가 운영하는 SK팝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지민이 디올의 글로벌 앰배서더로 임명된 것이 디올의 매출 증가에 큰 기여를 했다고 전해졌다. 이 분석은 디올의 소비자층 확장과 지민의 글로벌 영향력으로 2023년 매출이 크게 증가한 것은 가수 지민의 영향력을 입증하는 것이라고 분석했다. 지민이 디올의 글로벌 앰배서더로 임명된 후 소비자들의 행동에는 뚜렷한 변화가 있었다. 팬들은 열렬한 지민의 팬심을 디올의 온라인 및 오프라인 매장으로 전환시켰다. 특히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에는 다이역스 지민 해시태그와 함께 제품의 언박싱 영상 및 사진과 같은 구매 증거가 꾸준히 등장하고 있다. 지민의 영향력은 그의 디올 글로벌 앰배서더 임명 직후부터 나타났다. 지난해 1월 지민의 글로벌 앰배서더 임명 소식이 전해진 후 2일 만에 디올 주가가 주당 789유로에 이르며 1992년 주식시장에 상장된 이래 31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다. 이러한 급등은 전세계 주요 언론에서 큰 주목을 받았다. 인플루언서 마케팅 플랫폼 레프트에 따르면 2023, 2024 가을 겨울 파리 패션위크에 참석한 지민의 인스타그램 디올 게시물은 1,700만 달러, 당시 한화로는 약 210억 원의 금전적 미디어 가치를 창출했으며 지난해 6월 열린 2024 여름 남성복 컬렉션 쇼에는 직접 참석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패션쇼 초대장이 담긴 지민의 SNS 게시물은 560만 달러, 약 73억 원 이상의 EMV 미디어 가치를 기록했다. 디올의 2024 봄 캠페인에서 지민을 대표로 내세운 이러한 영향력은 전 세계 100개국 이상에서 진행되어 역대급으로 화제를 모으며 지민의 캠페인이 시작된 이후 디올의 주가는 또다시 6.41% 상승했다. 이렇게 지민은 자신만의 스타일과 캐릭터를 통해 브랜드의 아이콘이자 대표 얼굴로서 패션 산업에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지민이 디올의 성공에 미치는 영향은 그의 독특한 스타일과 캐릭터에 기인한다. 방탄소년단의 일원으로 국제적으로 영향력 있는 보이밴드의 일원으로서 지민은 재능, 카리스마, 진실성의 독특한 조합을 제공한다. 그의 음악과 소셜미디어를 통한 팬들과의 개인적인 연결력은